요즘이야 뭐 익숙하지만 처음엔 파격적이었죠.
저희가 데뷔했을 때만 해도 스키니가 트렌드가 아니었어요.
맞아요.
그때 이제 유럽에서 이제 패션쇼를 했을 때 굉장히 그 모델분들이 굉장히 스키니한 바지를 입고 나오셔서 그때부터 이제 좀 스키니를 입었는데.
근데 원래
스키니 했어요. 유행 일본은 유행이야. 2000년대 유행했는데 이제는 유행이 아니야. 그냥 기본 상품으로 그냥 나오는 그런.
이게 2000년 얘기고 사실 스키니진이라고 하면 멕시코 거의 원조예요. 우리는 멕시코 혁명 때 이미 유행했어요.
아, 그래요? 멕시코 혁명 때요? 오. 유행했네. 아, 심지어 흑백이야, 흑백.
저러니까 옛날 옷은 못 버리지.
그래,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 역사에 남은 사진들이에요, 이게 역사책.
그래서 양권 가져.
패션계 스테디셀러는 아마도 청바지겠죠. 150년이 넘게 지금 사랑받고 있는데 청바지 원조는
네. 미국 아닌가?
미국인가요?
네.
미국.
미국은 사실 1800년부터 그 금광에서만 일했는데, 그래서 리바이 스트라우스라는 사람은 그 금광에서 일하는 뭐 미국 사람이었죠.
아니, 독일 사람.
아니, 미국으로 간 하여튼
누가 봐도 스트라우스는 약간 그쪽인데.
우리 여기 독일에서 태어났는데.
독일계 미국인 아닌가?
이민했잖아요. 하여튼 하여튼 미국 가서 금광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되게 튼튼한 바지 필요했어요.
미국계 독일인.
그래서 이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배옷 아니면 뭐 텐트에서 보는 그런 되게 튼튼한 천 있잖아요.
나일론.
그거 가지고 바지 만들었고 근로자들이 와 튼튼하면서 이거는 너무 편하다. 그래서 완전히 그때부터 네, 터졌어요.
마크한테 미안하지만 사실 블루진스라고 하잖아요. 원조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의 제노아라는 도시 있는데 항구였어요. 15세기에 청바지 이렇게 원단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Bleu de Gênes라고 제노아라는 말이죠. 제노아에서 만드는 파란 원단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이제 이민자들도 이미 미국 많이 가고 그러니까
예.
아, 이렇게 제노아에 폐에서 일하는 그런 근로자가 비슷한 바지 있었는데 그거 따라 그 이름 만들어놓고, 그리고 하나만 마지막으로 얘기하면은 리바이 스트라우스한테 물어보면은 진스의 핵심 뭐냐면은 거의 못 같은 거 붙여 있어요.
네. 뭐죠?
그거는
저거.
예.
그거는 그 사람의 특허였어요.
저거의 원조네요, 미국.
독일 사람이 유럽에서 봐가지고 미국에 이민 가서 만든 거.
자, 오랜 시간 이제 세계적으로 사랑받아온 패션 아이템들의 이제 원조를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그 poncho가 있잖아요. 망토라고 하기도 하고.
반초.
네, 반초. 원래 이름은 반초가 아니라 깨미뜰.
깨미뜰.
예, 기원전 2000년부터 생겼어요. 네, 이거 사람들이 이미 입고 있었는데 아직도 입고 있지만 한복처럼 이제 신한복 생기듯이 어떤 뭐 고급스러운 이벤트나 뭐 그런 걸 입고 가면은 진짜 예쁘고.
개량 한복. 전통 의상으로.
네, 우리는 하와이에서 많이 입는 알로하 셔츠 셔츠.
예, 꽃무늬. 예.
네, 그거 일본 원조예요. 왜냐면은 예, 그거는 하와이에 살고 있던 일본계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일본의 원조야?
그때 그 우리는 기모노를 많이 입었었잖아요. 근데 농사를 짓기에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기모노를 잘라서 이제 그런 걸 입고 있었는데 미국에서 셔츠를 많이 입으니까 이 칼라가 있잖아요. 이 칼라를 보고 이걸 붙여야겠다. 그래서 그 입었던 기모노 옷에 그 칼라를 붙여서 그게 지금 아로하 셔츠가 됐어요. 그래서 무늬도 되게 화려하고 그런 거는 기모노에서도 무늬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만델라 셔츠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만델라 셔츠?
만델라가 입었던 거.
비슷해요. 그 하와이안 셔츠랑 좀 비슷해요.
비슷하네.
근데 그 만델라님이 이제 감옥에서 나오셨을 때 어떤 디자이너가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 셔츠 안에 다양한 색깔들과 모양들이 있어서 저희 나라를 거의 대표로 하는 거예요.
예, 사실 뭐 원조 하이 패션이면은 뭐 유럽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지난 5에서 10년 동안 미국에서 완전히 그 스트리트 패션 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나오는 원조 패션은 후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후디는
미국 같다. 미국 대학생들 제일 많이 입는 거예요.
어떤 북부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가끔 그런 뭐 후디를 이태리에서 만들었다고?
후드 원래 저희 수도사들이
아, 그 sweatshirt에다가
맞네.
중세시대 때부터 중세. 그 스니커스도 지금 독일이 그거 시작했잖아요.
중세잖아.
중세 못 이겨.
설마 우리 후드 제일 먼저 만들었다는 얘기는 아니고 후디는 sweatshirt에다가 후디 이렇게 붙이는 거잖아요.
중세 못 이기지.
아무튼 이런 냉동 창고에서 일하는 근로자들은 좀 sweatshirts 원래 입었는데 근데 거기에다가 그 모자 붙이고 이렇게 빨리 쓰다가 벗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아, 후드 뭐
수도사에서 또 빨리 지나가서
되는 게 없네요, 오늘.
네, 없어요. 알베르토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진짜 원조.
이탈리아에서 만든 거 엄청 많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넥타이 원래 로마 시대 때 군인들이 이렇게 했었어요. 최근에 만들었던 거 이렇게 샌들 관련된 거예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샌들 신을 때 양말을 신고 샌들 신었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저희 1944년에 이탈리아 잡지에서 처음으로 양말 없고 샌들 신는 화보가 나왔어요.
벗었어.
사람들이 그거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부 독일 사람들 빼고 대부분 사람들이 양말을 안 신고 그렇게.
저는 샌들하고 양말 같이 신는 거 패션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부분 그거 그 왜 독일 이미지 있냐면 보통 40대 아저씨들 여행 가면서 입는 거라서 아니 너무 그거 때문에 독일 사람은 패션 센스 없다고 욕 먹고 너무 창피하고 쪽팔렸어요.
아니, 저
모던 힙합 스타일의 원조는 솔직히 말하면 아디다스이고 아디다스는 독일 거고 그건 어떻게 모던의 힙합 스타일 됐냐면 Run DMC라는 미국 힙합 그룹은 처음으로 아디다스 입고 그 아디다스 스니커스 때문에 그 노래 만들었어요.
독일 거죠.
그러고 나서는 아디다스 Run DMC 처음으로 힙합 그룹하고 콜라보레이션 만들었어요.
그 이후로는 다른 힙합 그룹들 아디다스 입기 시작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처음으로 그 스니커스 운동화 같은 거 유행해졌어요.
아마 덕분에 터졌지만 그 원조 스니커는 사실 Keds라는 회사는 원조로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그 전에는 스니커 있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네요.
어쨌든 마크 얘기할 때 빼고는 다 논란이 별로 없어요.